지금 거의 3년 6개월 만에 지금 아마 이쪽으로 옮긴 것 같아요. 3년 6개월. 여러분이 고생을 지금 하고 있다, 고생이다, 뭐가 힘들다라고 하지만, 그래서 지금의 여러분의 고생은 다 아는 내용이고, 내가 보기에는 간단한 답이 다 있는데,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3년 동안, 4년 동안 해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런데 우리는 뭔가를 들으려고 지금 옵니다. 받으려고. 근데 나는 한 게 말밖에 없어요. 말밖에. 말이 맞다 하니까 여기를 오는 거고. 그죠? 잘 생각해봐요. 그 차이만 존재하는 거야. 그 차이. 말의 차이. 자신의 마음에 뭔가의 의심이 일어나지 않으면 찾지 않아요. 그 말. 그 이면에는 각자의 마음이 이 법과 그것 때문에 이 말이 맞음을 인지하고 있는 거야. 근데 그 상대를 볼 때 그 마음이 왜 움직였냐를 아는 것이 우리 마음법당 공부법이에요. 됐든 직업. 직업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? 전 세계 도둑질을 많이 한 사람이 있어. 도둑질을. 그러면 이 사람은 은연중에 그 이간질을 했던 사람은 이간질의 그걸 갖고 있으니까 그 논리로 보는 거야, 세상을. 똑같아요. 한치도 벗어남이 없어. 그 본성과 타고난 그 기질, 그죠? 적성, 이런 건 어디서 생기냐 이거야. 사람의 모습이지만 조금은 뭔가가 다르게 보일 거야, 아마. 그죠? 그게 체득입니다, 그게. 저 놓듯이 아파트 15층 위에서 밑에를 보듯이 보고 있는 거예요. 말은 마음의 표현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말 한 자리 입에 딱 튀어나오는 그 말에 벌써 그 사람의 마음이 다 묻어 나온다는 걸 왠 줄 알아? 나를 떠나서 객관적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. 그거. 말을 않고 딱 죽어있는 송장은 볼 필요가 없어. 왜냐? 감정이 없으니까. 살아있는 사람은 분명히 어떤 기운을 자기 몸으로 표현하는, 그죠? 요 중간에 있잖아. 여기가 물질이고 여기가 비물질이잖아. 얘기를 우리가 하냐? 우리는 법이라는 울타리에서 그 나라는 걸 깨기 위해서 왔으니까 얘기를 해주는 거지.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라라고 얘기했을 때 이 말을 듣느냐 이거지. 듣느냐. 안 들어요. 절대 안 들어. 여기서 가깝게 산을 솟고 사는 집사람, 어떤 남편, 아내 말은 들을 수, 아버지 말은 들을 수 있지만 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럽니다. 이게 인간적인 게 남아있기 때문에. 법을 믿고 왔으면 어떤 상황에 딱 처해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을 거 아니야. 설령 따라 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흐물흐물 가다가 자기 관념대로 싹 바꿔버려. 그리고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얘기도 안 해. 그냥. 여기 강줄기가 있어서 이렇게 강물이 내려오면, 그죠? 내려오면 여기 지금 나라는 게 있어. 이게 강줄기라고 칩시다. 그러면 이 진원지를 알아야 뭘 고치든지 말까 하냐. 어? 여기서 이 강물을 요렇게 바꾸는 게 쉽겠어요. 여기서, 그죠? 여기서 생긴 나와 여기서 생긴 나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. 어? 근데 그놈을 못 놔. 못 놓는다니까. 얘가 고통을 심하게 겪어야 이걸 믿는 척 하면서 요리 오는 거죠. 신을 완전히 밟아서 끄지 않으면 결국은 또 요렇게 흘러가. 나라는 강줄기에 딱 가로막혀 있는 요 장애, 요 장애만 어떻게 걷어냈으면 하는 게 보통 사람들의 마음이다. 아무것도 없어 남는 건. 뭐가 남아? 물질이 남아, 물질이 남아, 아니면, 그래서 이 말귀를 알아듣느냐 못 알아듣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변하는 것이지. 그래서 의식을 깨어나게 한다는 건 그렇게 해서 깨어나는 거고, 그 처리 과정에서 몰랐던 사람들의 마음이 뭔가, 상이라는 게 뭔가, 아, 내가 살아온 게 뭔가, 내가 그간에 뭘 하고 살았나라고 간접적으로 자기를 까볼 수 있는 뭔가 의구심이랄지 어떤 그 여러 가지 일어나는 상황은 다르지만 하나의 어떤 마음, 뭔가 괴로움, 아픔이라는 걸 안고 이 법당에 왔습니다. 하나 동기, 어떤 그 계기가 돼서 이 법당에 왔습니다. 그렇다면 그걸 바탕으로 깨어나야지. 그래서 관상, 수상이 그래서 나온 거 아니야. 아니, 코가, 남자가 코가 서야 성기가 좋다 이렇게 보잖아요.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여자는 입이 잘생겨야 뭐가 좋다, 뭐 이런 식으로 다 물질로 대입해서 얘기하잖아요. 거기에 바로 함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논리에서 요 눈으로 사람을 딱 보면 어떻게 돼? 인간적인 얘기 다 오만 가지 섞어서 얘기하죠. 지금의 관상의 논리는 요 논리로 보는 거야. 요 논리로. 윤회를 여기서 요렇게 얼마나 했느냐가 중요하고, 여기서 내가 도둑놈 집안에 태어났냐, 선비 집안에 태어났냐에 따라 그 보자. 우리가 인간이라는 거대한 틀 속에서 있지만 본성은 다 달라. 요걸 누르고 있을 뿐이라 이 말이지. 왜? 현실적으로 윤리 도덕이 있고 양심이 있으니까 누르는 거잖아. 그러나 그 속은 다 각가지 다르다 이 말이야. 요 개념을 이해해서 깨닫기 전에는 그걸 절대 못 고쳐.
그렇기 때문에 괴리감, 이치를 아는 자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자기를 바꿔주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요. 그러면 자기가 움직여야 바꿀 거 아니야. 움직여야. 그죠? 이 참나가 어떻게 바뀌냐면 제일로 좋은 방법. 어떤 사람들이 순간 마음이 바뀌어서 뭐 A라는 사람 만나고 B라는 사람 막 바뀌면서 살잖아. 그건 들락날락 들락날락 사는 거야. 자, 왜 참나 참나 따지지 말라고. 얘가 죽었던 살았던 떠났던 따지지 말라고 이거. 말고 지금 현재 내 마음이 옛날에는 이랬는데 왜? 자기 혼자는 어떤 참나가 바뀌었는지를 모르니까. 맞죠? 그래서 친구 따라 강남 가지 말라고. 그래서 법이 필요한 거고. 따지지 말고 그래 내 마음이 오늘 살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 일어났어. 그러면 이게 근데 일어났다가 금방 사그라드는 마음이 아니라 조금 지속됐다고 치자고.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겠죠. 그러면 그때 물어봐야지. 그러니까 자꾸 전생 얘기 따지고 그 귀신들 무당집에 가면은 왜 뭐 내가 뭘 어쨌어 전생에 뭐 어쩌고 막 이런 얘기 하죠. 그게 사람 또라이 만드는 거예요. 진리라는 이 하나의 우리가 지구 속에 사는 인간은 진리라는 기운을 갖고 있어. 나를 건들지 요놈이 들어올지 어떤 놈이 들어올지는 모른다 이거죠. 마음이 청정한 사람은 요거 선택하는 가지수가 한 서너 가지라면 업이 좋지 않은 사람은 100가지, 1000가지의 마음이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마음이 뒤죽박죽 뒤엄짜리 같은 사람은 벌써 그 자신의 의지가 없어서 마음을 들여다봐. 얼마나 심하게 변하냐 아니면 그냥 아니 그냥 그래서 요 마음이 100개 변했다 그러면 점점점 줄어들어서 이치를 알아가는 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라고. 조금 더 써도 되겠네. 스스로가 정립을 해야 나라는 나무가 크지. 그죠?
네.
이게 없잖아요.
네.
좋은 시간 됐으면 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